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의 법을사랑하라 라는 제목으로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에서 백사 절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왜 주의 법을 따르라고 하는가? 구약의 십계명 잘 아시죠? 그때는 우리는 종의 신분이었습니다. 완전한 주종관계로서 그때 십계명을 종들에게 준 것입니다. 시대적인 전환으로 신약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를 주었지만은 누리지 못하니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주의 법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잘 지키고 산다면은, 언약대로 산다면은 주의 법을 사랑하고 지키라는 소리는 안 합니다. 사랑하라는 말은 하나님의 법, 이 말씀을 지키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이요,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우리 인생들의 길잡이이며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신구약 속에 부르시고 찾으시는 하나님의 섭리 계획이십니다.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모든 답을 성경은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과거, 현재, 미래는 구약 시대도 마찬가지였지만은 메시아를 언약으로 주시면서 했지만은 실질적으로 완성된 것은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완성되고 우리에게 언약의 말씀도 주신 것입니다. 과거는 뭐냐? 창세기 삼 장에 모두 죄인됐던 자들을 구원하셨다는 얘기입니다. 창세기 삼 장 문제에서 못 빠져나온 자들을, 응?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현재는 뭐냐? 이 성경을 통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문제의 해결자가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것이 현재 우리가 살아줘야 할 것입니다. 과거에 매여서 빠져나오질 못해서 현재 우리의 삶이 만약에 하나님과 상관없는 길을 택한다면 우리에게 어려움은 또다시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미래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성경을 바로 알고 이 복음을 깨닫고 나면 미래가 보입니다. 모든 성경은 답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 답을 성경은 우리에게 제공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계로교회 성도 여러분, 과거 문제로부터 벗어나십시오. 과거 상처로부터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안 되어 있다면 지금 과거의 상처, 현재의 상처들을 치유하시기 바랍니다. 치유하라는 것은 막 많이 아프고 막 그래서 그 치유받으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 한순간순간에 놓치는 부분이 있고, 뭐 때문에 과거, 현재, 미래 문제를 완전히 답을 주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믿지 못하는가 하는 것이 바로 그 문제입니다. 상처가 치유가 안 되면 올바른 말씀을 들을 수가 없고 찬양도 부를 수가 없고 또 기도의 문도 막혀버립니다. 그러면서 원망은 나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인데 합니까? 하나님인데 하죠. 응? 왜 하나님 사는데 응답 안 하십니까? 하고 투정, 불평, 불만 다 합니다. 시기, 질투, 미움까지 막, 응? 어느 복음성가 같이 그렇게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음, 우울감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은 절대 열등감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또 무기력해서는 안 됩니다. 또 무능력해서도 안 됩니다. 자기 외모에 대해서, 체격에 대해서, 태어난 가문에 대해서 컴플렉스를 가지지 마십시오. 이러한 것은 무능력을 가져다 줍니다. 무능력을 누가 갖다 주냐? 바로 사탄이가 갖다 주는 거예요. 무능력하게 만들고 무질, 무기력하게 만들어버려요. 육신도 비실비실하게 만들고, 그러면은 해결의 답을 찾지 못하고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고난인 영적 문제, 정신 문제, 육신의 문제, 또 경제의 문제 해결의 답을 우리 그리스도께서는 주십니다. 미래의 답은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입니다. 모든 문제 해결자 예수님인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들이 해답을 주는 예수님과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따르지 않는다면, 또 읽기는 읽는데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그냥 성경만 이렇게 외우다 보면은 성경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성경을 매일매일 읽는 성도가 되지 않는 이상 여러분의 영적 상태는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성경에 대한 교회 성도들의 자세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 세계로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확신 정도를 넘어서서 말씀의 확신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 중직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말씀의 확신이 없으면요, 믿음 갖고만 안 됩니다. 놀랍게도 이 말씀은 지금도 성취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내 미래의 완전한 답이라는 믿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확신을 가지셔야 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다윗이라는 시인은 하나님의 복을 크게 사, 사랑하여 얻은 결과를 지금 말하고 계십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체험한 것을 바로 얘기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을 체험 안 하면요, 증거가 일어납니까? 성취감도 안 일어나죠. 무엇보다도 전도와 선교가 되어지고 내가 살려면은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체험이 되어져야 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십팔 절에서는 원수보다 지혜롭게 된다 했습니다. 이게 뭐냐? 병든 세상을 살리고 미쳐져가는 이 세상 누가 갖다 줬냐? 여기에 대한 답을 얻게 되고 지혜가 있으니까 승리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무지하면은 누가 갖다 준지도 모르죠. 어떻게 오는지도 모르죠. 그래서 세상을 이기려는 세상 권세 가진 자들보다 더 지혜롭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다윗이 체험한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또 시편 백십구 편 구십구 절에서 백 절에서는 경험 많은 스승이나 노인보다 명철하게 된다. 그랬습니다.
그 맛이 꿀보다 더 달다고 백삼 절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은 믿음의 확신, 말씀의 확신을 가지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그냥 얘기한 게 아닙니다. 답이 없는 소리를 하면서 믿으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지금. 주의 법을 사랑한 다윗 시인의 태도, 그 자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일 그것을 묵상함으로 함께했습니다. 누구와? 하나님과 함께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다윗만 그 시절에 함께했느냐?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윗이 어떤 행동과 자세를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윗을 이끌어 가시고 위기에서 구해주시고 이 체험을 하게 했느냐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은 그게 없느냐? 아닙니다. 있는데 왜 안 되느냐? 그러나 말씀의 확신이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하는 언약에 응? 완전히 확신을 가지셔야 되는데 그걸 안 가지는 거예요. 오늘날 예수 믿는 것이 그렇게 힘듭니까? 초대교회 때보다 어느 때보다도 아주 자유롭게 신앙생활하는 시기가 됐습니다. 백십 편 구십칠 절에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웅조리는이다. 십 분, 이십 분이 아니라 한 시간이 아니라 종일 주의 법을 사랑해서 말을 한다니, 움조린다니. 구십구 절에 움조리며 하는 것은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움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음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감동되는 성경의 말씀이나 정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언약을 잡고 계속 그 말씀을 읽으면서 기도하듯이 성경을 읽으라는 얘기입니다. 법도를 지켜 악한 길로 가지 아니했습니다. 누가? 다윗이요. 왜 하나님의 섭리 역사를 보면서 악한 길로 가겠습니까? 이끌어 가시는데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고 인도하지 않았다면 그 열여섯 살 먹은 다윗이 또 일 미터 육십, 육십짜리가 어? 골리앗, 그 거인과 같은 골리앗 앞에 설 수가 있겠습니까?
왜? 하나님이 골리앗 앞에 세울 때는 조름거리가 되라고 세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 이름으로 나가는 자는 꼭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바울도 보십시오. 가이사 앞에 서야 되기 때문에 풍랑도 면해버리잖아요. 하나님이 보내는 자는요, 대책 없이 안 보냅니다. 만약에 가다가 풍랑 맞고 강도를 만나고 죽어버리면 하나님 역사를 이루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고 발걸음을 인도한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길 주님으로 당부드리겠습니다.
아멘.
세상의 삶이 세상 문화, 경제, 정치에 빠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올바르지 못하기 때문에 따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편 백십구 편 백사 절에서는 주의 법도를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거짓 행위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날 거짓 선지자들 많습니다. 거짓 목자들도 한몫 더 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바로 아시면요, 절대 그런 사람들인데 그런 잘못된 말을 듣지를 않습니다. 좀 모른다 하더라도 다른 말을 하는 걸 듣지 마세요. 마지막 결론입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첫째, 주의 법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주의 계명을 지키라. 구약 시절에 다윗에게 준, 그때는 종의 신분이었기 때문에 종에게는 필요한 십계명이 필요했겠습니다. 지금은 계명이 엄청 많습니다. 이를 말할 수 없이 많아요. 인간이 범죄가 많기 때문에 그만한 법도 많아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뭘 누려야 되느냐? 이 계명 십계는 못 지킵니다. 그러면 이 말씀 자체, 언약을 누리라는 얘기예요. 복음을 누리라는 뜻입니다. 주의 법의 가르침을 받으십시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은 하늘과 땅에 모든 권세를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오직 성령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다. 제자 삼으라는 걸 한 가지 제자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 세상의 환난 가운데서 갖가지 환난들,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제자들을 삼으라. 공무원을 살리는 공무원 사명자를 찾아내고 어릴 때부터 정치인으로 키워야 되고 흑암 경제를 빛의 경제로 바꿔야 되고 사회 전반에 병들어가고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신적으로 시달리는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가고 사랑하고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체험이 그들에게 증거돼서 성취감을 가지셔야 됩니다. 우리는 가르치고 제자 삼고 하는 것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열여덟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이 꼭 삶 가운데 적용돼서 이 세상 사는 동안에 많은 제자들을 세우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